이거 설명하는 걸 잘 들어야 돼.
예.
오늘부터 6번에 걸쳐서 시범으로 이 폭이 4m에 길이가 9m, 그것도 가장 구들놓기 힘든 세로 긴방을 실제로 손맛을 익혀가면서 이제 할 계획을 하고 있는데, 일반적으로 집을 짓는다든지 구두를 놓을 때 집이 완성된 데가 주로 구두를 놓으면은 목수가 다 한 뒤에 늦게 가가지고 구두를 놓는 방법은 그거는 원칙이 아니야. 옛날에 이제 목수 도편수보다는 구들 편수가 한 수 위라 아궁자리를 잡아줘 가지고 다 해놔야 그 다음에 이제 목수가 붙는 거요. 그래서 집, 이 구들 놓는데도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, 먼저 여기가 아궁이를 먼저 위치를 봐가지고 이제 정하는단 말이야. 그래서 바람이 그 터에서 이쪽을 불면은 아궁이가 이쪽에 있어야 되고, 저쪽에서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오면은 아궁이가 저쪽에 있어야 된단 말이야. 그 자연을 이용하는 것이고 자연을 거스르면 안 된단 말이야. 불은 들어가는 거니까. 그래서 바람 시작하는 데에 아궁이를 만들고 바람이 진행하는 끝에 굴뚝을 만드는 것이 가장 좋아. 그래서 이제 아궁이 바람 방향을 봐가지고 또 그 집을 짓는 위치를 봐가지고 이제 아궁이를 이렇게 만드는데, 아궁이가 이쪽을 만들 수가 있고 이쪽 방향으로 만들 수가 있고, 그 아궁이에 따라 90도 되게 이렇게 집이 이렇게 완성되는 방법이 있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아궁이는 조금 그 위치가 좀 안 좋더라도 이제 건물이 그 터에 딱 제장소에 안치가 되고 또 남향이 좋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집을 딱 방향을 다 정해놓고 이제 아궁이를 중앙에 만들든지 한쪽 가에 만들든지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.
예.
그래서 이제 오늘 교육은 이제 그 손맛 익히기 교육이기 때문에 먼저 아궁이를 먼저 만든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아궁이에서 이쪽에 2m, 이쪽에 2m를 만들 경우에는 아궁이가 여기 있으면은 집이 저쪽으로 많이 갈 것이고 이쪽에 가면은 집이 이쪽으로 많이 갈 거단 말이야. 그래서 대충 파는데 이 중앙에서 이제 잡는데 저 뒤에 이제 연도를 만들어 놨어.
예.
그 연도가 한번 보자고. 예. 요거는 이제 그래 설명이 끝나고.